앞으로의 전망이 어떻게 될지 좀 얘기를 나눠보실까요?
네, 이번에는 사실 선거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저는. 하지만 오늘 이게 결과가 나왔잖아요. 가장 우리가 주목했던 지역이 어디죠?
경기도죠?
맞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개천고 노선생입니다.
안녕하세요. 노마드 엘리입니다. 노 선생님, 이제 유월 일일 지방선거가 끝이 났습니다.
예, 당선 다 축하드립니다.
네, 그런데 제가 또 노 선생님을 모신 이유가 이제 이 지방선거가 끝난 유월 일일을 기점으로 앞으로의 전망이 어떻게 될지가 너무 궁금해서 또 이렇게 자리에 모셨는데요.
음. 네.
앞으로의 전망이 어떻게 될지 좀 얘기를 나눠보실까요?
네, 이번에는 사실 선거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저는. 하지만 오늘 이게 결과가 나왔잖아요. 가장 우리가 주목했던 지역이 어디죠?
경기도죠?
맞습니다. 대한민국 인구의 오천만 중에 천삼백만 명 이상이 사는 경기도, 특히 문재인 전 정권에서 경제부총리를 한 김동연 후보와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의 전 대변인이었던 김은혜 후보가 붙은 경기도. 저는 사실 누가 된지 모릅니다. <laughs> 하지만 오늘 나왔잖아요.
<laughs>
누가 됐는지 의미가 별로 없어요. 자, 왜냐면요, 두 후보의 정책들이 다 똑같아요, 그냥.
아, 그렇군요.
<laughs> 네. 첫 번째 뭐였어요? 서울로 삼십 분 이내 광역철도, 특히 GTX 또는 뭐 다양한 이 도로와 철도를 통해서 서울 출퇴근을 좀 앞당긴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 일자리를 더 증가시켜서 베드타운이 아닌 경기도에도 좀 소외된 지역들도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주겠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일기 신도시 재건축을 빠르게 진행하겠다. 이 세 개는 다 동일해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 어떤 후보가 당선이 되었든 앞으로의 전망은 비슷하게 흘러갈 거라는 얘기시네요.
네. 그렇죠. 사실 근데 이것보다 더, 더 중요한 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유월 일일 지방선거만 있나요?
아니죠. 보유세 유월 일일까지죠.
그렇죠. 맞습니다. 자, 내가 오월 말에 가지고 있든 또는 오월 말에 집을 샀든 유월 일일 기준으로 누가 그 집을 가지고 있는지 따라서 보유세와 종합부동산세까지도 부담하는 주체가 결정이 납니다. 이 말은 다급했던 다주택자 또는 일시적 이주택자로 오월 말일까지 팔아야 되는 사람들이 이제는 급하신 분들은 이미 다 급매로 털었을 거고요. 그게 아니라 못 털었던 분들은 이제는 보유세를 엎어가지고 매도를 한다거나 또는 그렇게 급하게 가격을 내려서 팔 이유가 없어졌습니다.
아, 그러면 일 년간의 여유가 더 생겼다는 거네요.
그렇죠. 이제 다주택자들의 양도세 일시적 면제가 매년 오월 말일까지 일 년이 아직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씩 이제 다시 눈치 게임에 접어드는 거죠. 자, 두 번째는 뭐냐?
네.
이러한 보유세 플러스 이 집값에 영향을 미치는 게 있습니다.
어, 그게 뭔가요?
뭐냐면 임대차 삼 법, 그 중에서도 계약갱신권, 그리고 전월세 상한제, 이 두 가지 임대차 입법이 이번 팔월이면 이 년이 도래했습니다. 이게 정말 무서운 거예요.
네.
조금만 더 설명을 해주시죠. 조금 더 파고들어야지 좀 이해를 더 쉽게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요.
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유월 일일 지방선거가 있으면서 여기서 자극된 건 뭔가요? 교통호재, 뭐 지티엑스 호재 또는 재건축, 재개발, 리모델링 호재잖아요. 이 말은 결국은 개발성, 지역 호재, 유동성입니다.
맞습니다.
유동성.
아, 그렇군요.
이거는 실수요라기보다는 실제로 오를 것 같다 또는 여기 투자를 해야 된다 이런 건데, 이게 금리가 이렇게 계속 오르고 있는데 얘네 하나로만 집값을 계속 올린다는 거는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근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결국 주거 선택에 있어서 어떤 게 내한테 유리하느냐, 이거를 꼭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음.
이거 모르면 진짜 그냥 언론에 속아서 집값 폭락 또는 경기 침체 들어간다, 뭐 스태그플레이션까지 얘기 나오고 있잖아요.
맞습니다.
여기에 쫄아서 또 세입자로 갈지 또는 집주인이 될지의 갈림길에서 실수나 잘못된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감이 오실 거예요.
그러면 지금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됐다는 말인데요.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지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해 주시죠.
네. 자, 일단 통계 팩트만 말씀드리면 수도권 평균 전세값이 일 점 이억이 오를 거로 예상을 합니다.
일 점 이억이요.
그렇죠. 그러면 지금 서울 같은 경우는 평균 지금 십억 가까이 되잖아요, 아파트가.
그렇죠.
자, 그러면은 서울은 그래도 그나마 뭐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오른 거고요. 수도권 같은 경우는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의 전세 가격이 올랐다는 거예요.
아니, 보통 법정 전월세 전환율이 삼 점 오 퍼센트라고 얘기하는데 이 상한제가 만료되면서 이 년이 채워지면서 이 고삐가 풀렸다는 얘기가 되겠네요.
그렇죠. 아마 이제 사실 뭐 전월세 전환율보다는요, 임대료 상한제가 더 큽니다. 뭐냐면 사억의 전세를 살고 있던 분들이 이 년이 도래해서 또는 지난 팔월에 전세 계약 연장을 할 때 사억 이천에 거래를 했잖아요. 왜냐, 오 퍼센트밖에 못 올리니까 이천만 원밖에 못 올린 거예요. 근데 이미 그때 시세가 오억 정도 했을 거예요, 아마. 근데 지금은 오억이 아니라 오억 오천, 육억이 돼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런데 그때는 이 년에 규제가 있었기 때문에 사억 이천으로 계약을 했는데, 이번 돌아오는 시즌에 시세와 비슷한 오억 오천까지는 집주인들이 올리려고 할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요, 내년 오월 말까지 다주택자들은 급해진 거야. 내가 다주택자인데 외곽 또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조금 약한 아이들은 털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임대차 계약 만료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또다시 세입자한테 사라라 하겠느냐? 아니죠. 웬만하면 집주인이 여기에 들어와서 팔거나 세입자를 내보내고 어떻게든 집을 팔려고 할 거라고요. 그러면 이분들 어떻게 해? 어쩔 수 없이 또 새로운 집을 찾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이때 갈등이 되는 거죠.
여기서 내가 다시 다른 전세로 갈 것이냐, 반전세로 갈 것이냐, 아니면 내가 이참에 집을 살 거냐. 근데 작년 분위기였으면 집을 살 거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았을 거예요. 왜냐면 사람들은 심리잖아 지금.
맞아요.
근데 지금 분위기는 집을 사는 것보다는 전세를 연장을 하거나 새로운 전세를 찾거나 반전세로 가더라도 안 살 확률이 생각보다 많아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하느냐, 전세가가 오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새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이제 고민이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지금은 전세가 오르는 것보다 오히려 월세 상승률이 엄청납니다. 실제로 지금 월세는 계속 오르고 있고요.
음, 맞습니다.
오히려 전세 대출을 더 받기보다는 반전세로 가는 사람들이 더 많이 생겼어요. 이렇게 월세까지 오르면서 임대료가 올라서 다시 주춤하던 매매가를 올릴 확률이 높습니다.
제가 여기서 궁금한 점이 하나 있는데요. 금리가 이렇게 오르는 상황에서 집주인들이 이 금리에 대한 이자 부분을 감당하기가 어려워질 거라고 봅니다.
음.
그런데 전월세 부분이 이걸 따라와 줄 수 있을까요?
네, 여기서 사실 고민이 되고요. 저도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결국은 이게 확률 게임인데 여기서 단기간에는 저는 전월세 뭐 폭등 이러진 않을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지금 전세와 월세가 있는데 전세는 그래도 안정화돼 있다고요. 여기에 월세가 계속 오르고 있는데 임대차 입법이 완료되면서 전세를 건들긴 하겠지만 그렇다고 작년과 같은 전세 급등이 또 지금 매매를 올리는 상황은 아닐 거라고 봅니다.
음.
왜냐? 비용 측면에서 월세를 올려받아도 이자가 더 많이 나가는 상황이잖아요 지금.
아.
그러면 월세 삼십만 원 올렸는데 이자는 사십만 원이 오르는 상황이 지금 오고 있다고요. 그래서 옛날처럼 다시 집을 사가지고 내가 임대를 놓겠다 이런 사람들은 없어요. 그냥 지금은 철저하게 실수요 시장이에요.
음.
내가 어쩔 수 없이 전월세를 가고 있고 또는 계약을 갱신을 하든 새로운 임대차 시장으로 나가고 있고요. 여기서 어쩔 수 없이 일부만 매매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 이자 부담이 금리 급등으로 인해서 예전보다 훨씬 더 부담이 커졌습니다. 거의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가 이자 부담이 생겼어요. 여기에서 과연 집주인들의 이자 부담이 높을 것인지 전월세가 오르는 게 높을 것인지 이것만 판단을 하신다면 답이 나오는데 단기로는 금리 상승으로 인한 집주인들의 이자 부담이 더 크다고 판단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매매가 상승이 이천이십일 년만큼의 상승률을 만들기가 힘들다. 다만 지금 집을 산다고 하는 사람들은 최소한 이 년을 보셔야 되잖아요. 이렇게 했을 때 이천이십사 년, 이십오 년을 기다리는 분들 상황에서는 고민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음, 맞습니다. 바로 그 지점인 것 같아요. 가장 궁금한 부분이.
그렇죠. 자, 그러면은 결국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 공급이 수요보다 많은 것이냐, 공급이 수요보다 많으면 가격은 계속 떨어질 것이고요. 굳이 집 살 필요가 없습니다. 두 번째, 집주인 입장에서는 전월세를 줘서라도 집값이 오르거나 월세를 또는 전세를 올려받을 수가 있다고 하면 굳이 집을 안 팔 거고요. 근데 여기서 금리는 오르는데 전월세가 못 받쳐주면 당연히 다주택자들은 무조건 털 수밖에 없을 거예요. 여기에서 답은 나와 있습니다. 저는 궁극적으로는 시세 차익에 대한 기대가 더 있기 때문에 부동산 집은 다 털지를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여전히 부동산, 특히나 대체재가 없는 거주용 부동산에 대해서는 여전히 희망이 남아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첫 번째는 결국 부동산은 필수재잖아요. 내가 살아야 되잖아요. 금리가 올랐다고 안 살 거 아니잖아요. 누구든 전세든 월세든 매매든 선택을 하게 되는데 수렴은 됩니다. 공급량이 부족하면은 집값은 오를 수밖에 없다. 자, 두 번째는 자산적 측면에서 부동산을 선택할 수밖에 없고 또는 처분을 결정하게 됩니다. 여기서 자산적 측면이라고 하면 주식시장이나 코인시장이 계속 좋으면 거기로 유동성이 가게 된다고요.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지금 미국의 빅테크도 흔들리고 있고 한국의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같은 애들도 지금 칠만전자 뭐 무너진다 뭐 이러고 있는데 과연 이 유동성에 돈이 일부 있는데 얘네들이 부동산보다 더 나은 자산시장으로 갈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요.
그렇죠. 우리나라 자산의 전 국민의 팔십 퍼센트는 부동산입니다. 결국은 이 사람들도 계산기를 두들기고 그래도 내가 금리 상승 때문에 예전에 저금리 상황에서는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의 기대 수익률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 퍼센트, 삼 퍼센트의 수익률만 나와도 부동산을 가져갈 수밖에 없는 거죠.
맞습니다. 다른 대안처가 없기 때문에 결국은 다시 부동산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네요.
그쵸. 근데 무엇보다 큰 거는 이겁니다. 지금 수도권 아파트는, 특히 서울 아파트는요, 월세 수익률 삼 퍼센트 때문에 집 안 팔고 집 사는 사람 없습니다. 시세 차익 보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래서 이제 이게 무서운 거예요. 금리 상승만 봤을 때는 수익률이 안 나와요. 서울 아파트 그리고 꼬마 빌딩이나 수익률 부동산은요. 하지만 미래에 시세 상승의 기대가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집을 안 팔고 가지고 간다. 또는 무주택자나 일주택자들도 내가 살고 있는 집값이 더 오를까봐 무서워서 갈아타기를 하는 수요가 분명히 나올 거다. 그렇기 때문에 금리 상승과 지방선거 끝나고 다양한 변수와 시장 상황에서는 육 개월 이후 봤을 때는 집값이 오를 확률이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네, 그렇군요. 사실은 여러 영상들을 찍으시면서 많은 분들이 육 개월 후를 봐라 하면 참 궁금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으셨죠.
음.
그러면 이제 노쌤의 얘기로는 사실은 지금 주택시장이 단기로는 상당히 불안정한 상황이 맞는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네.
그런데 집이라는 건 실거주를 하신다면 최소 이 년은 보유해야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 우리가 중장기로 보자고 하면 부동산만한 투자 대체재가 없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쵸. 그쵸. 뭐 사실 부동산이라는 게 실거주를 해결할 수 있는 필수재도 있고요. 두 번째는 대한민국에서는 그래도 가장 많은 사람들이 선택해서 안정적으로 유지를 했던 자산 성격도 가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남은 기간 동안에 공급량이 어떻게 되느냐. 두 번째는 변수들이 있습니다. 그 변수 중에 첫 번째가 팔월이면 임대차 입법에 이 년이 돌아옵니다. 이때 임대료 상승이 얼마나 나올지, 무주택자와 일 주택자들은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 갈림길에 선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늦어도 내년 오월 말까지는 다주택자들은 또 물건을 던지느냐 또는 쭉 가져가느냐, 이러한 또 기로에 서게 되는 거예요. 이러한 부분이 금리 상승과 함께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보셔야 되는 거예요. 제가 오늘 간단히는 말씀을 드렸고, 임대차 입법 팔월 이 년 도래, 그리고 내년 다주택자들의 향방, 이러한 부분은 또 따로 영상을 좀 만들어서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상 저희 개천고 노선생 티비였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빠잉! 오늘 영상이 모든 궁금증에 답을 드린 건 아닐 겁니다. 하지만 저희가 또 열심히 준비를 해서 이 불확실성과 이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